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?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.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. 정민철 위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저도 사실 엄청 궁금한데요. 승패는 승부에 대한 의지가 어느 쪽이 강하느냐, 거기서 갈릴 것 같습니다.
쳤습니다. 파울. 쳤습니다. 타구 좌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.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. 안타입니다.
이런 안타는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. 정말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아웃, 아웃, 아웃됩니다. 쳤습니다. 파울. 바깥쪽 꽉 차는 공. 타자 손을 못 댑니다. 스트라이크. 파울입니다.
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. 삼진아웃.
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팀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.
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. 타자 스윙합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간 수비수 슈퍼캐치. 아웃입니다. 아웃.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. 볼을 골라냅니다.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아쉽네요. 공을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. 타자가.
여기서는 타자 욕심을 좀 부려야 되겠습니다.
번트입니다. 여기서 번트. 투수 아웃입니다. 아웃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절묘한 위치로 공 날아갔습니다. 안타입니다.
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. 아, 정말 잘 치네요, 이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. 안타입니다.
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, 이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안타입니다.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. 안타.
어차피 타자 4명 중에 타자 1명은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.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우익수, 우익수 쪽, 우익수 쪽에 안타!
투수가 너무 승부를 쉽게 했어요. 여기서는 안타는 아니거든요.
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아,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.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아웃, 아웃, 아웃됩니다. 쳤습니다. 파울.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. 볼입니다. 스트라이크. 절묘한 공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좌익수 슈퍼캐치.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. 안타입니다.
이 선수 오늘 배트 정말 잘 맞춰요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. 바깥쪽 공 스윙입니다.
지금 스윙은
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.
양 팀의 수준 높은 이런 경기가 야구장으로 팬을 끌어모읍니다. 찬스를 살리는 팀은 승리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런 면에서 오늘 역전한 팀을 칭찬하고 싶습니다.
정민철 위원님, 오늘 경기 해설 수고하셨습니다. 유저 여러분, 다음 경기 때 다시 뵙죠.